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레나입니다. 어, 선물이 왔어요. 선물이 왔는데 음, 멀리서 왔어요. 네. <laughs> 제가 산 거 아니에요. 뭐 주문은 제가 했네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오, 엄청 부드러운데요? <laughs> 양말이랑 헐! 너무 이렇게 대짜인 줄 <laughs> 몰랐네. 와우, 대짜인데요? 얀볼이랑 짜자잔 짜자잔. 와, 드디어 왔어요 여러분. 얀 스위프트 오닉스. 와. 아, 잠깐만요. 와, 드디어 왔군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laughs> 짠. 생각보다 작네요. 키가 육십 센티미터라고 사이트에서 봤는데 이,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아니, <laughs> 아닌 것 같죠? <laughs> 네, 영상을 혼자 또 이상한 데서 <laughs> 두고 찍어서 다시, 예, 도착했어요. <laughs> 얀 스위프트 우리 물레가 왔네요. 어. 이렇게 쭉, 쭉, 네, 쭉.
쭉, <laughs> 쭉, 어, 어. 이렇게? <laughs> 이거 아니죠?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이 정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으, 이거를 음, 여기랑 여기 이렇게 있네요. 여기에 나사를 돌려서 끼면 음, 요거까지 음, 이렇게 음, 됐네요. 이 정도 맞죠? 수동이네요. 수동. 음, 이렇게 실을 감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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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되나요? <laughs> 이렇게 물레가 왔어요. 음. 실을 그러면 감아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엘레나입니다. 네, 지금 저는 체리를 뜨고 있어요. 음. 체리를 지금 몸통을 많이 떴어요. 그래서 이제, 어, 체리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체리까지 만났는데 한 번만 더 나오면 도안상에서 몸통이 거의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단추구멍도 이렇게 내줬고요. 이 위에 이제 넥밴드에 단추구멍이 하나 생기는 것 같아요. 단추구멍 두 개. 이제 다음 줄이 또 단추구멍을 만드는 자리고요. 저는 그래서 멍석뜨기를 하고 있었답니다. 오늘은, 어, 시월 이십팔일 금요일이네요. 어, 그래서 신나는 금요일 <laughs> 보낼 생각에 들떠 있었죠. 어. 어차피 뭐 똑같은 하루지만 그래도 자꾸 의미를 부여하면서 <laughs> 재미있게 지내려고 해요. 금요일이라고 해서 제가 뭐 특별히 수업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일이 없는 것도 아닌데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제 금요일이다. 한 주를 또 이렇게 잘 보냈구나 하는 생각. <laughs> 이번 주는 사실 뭐, 뭐, 뭐 하느라고 그랬지? 많이 뜨개를 못했어요. 어, 저번 주에는 그래도 좀 열심히 열심히 뜬 것 같아요. 그래서 체리도 많이 떴고 이번 주는 다른 거 한다고 해가지고, 음, 많이 못하긴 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음, 오늘 하고 내일하고 해서 몸통을 다 완성해야겠어요. 음. 어, 오늘은 체리, 어, 또 잠깐 보여드리고 되어가고 있어요.
이게 지금
지금 이 실 느낌도 되게 좋고 두께감도 제가 그냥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입기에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오늘 <laughs> 주인공은 사실 얘예요. <laughs> knitpicks, 어, 오닉스 물레저 얀 스위프트가 저희 집에 왔어요. 음. 저번 그 영상에서 결혼기념일 선물을 제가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원래는 남편이 주문을 했어요. 아마존 프라임으로 해서 남편 있는 곳까지 직배송 해줄 수 있는, 어, 얘가 그 옵션이 있었기 때문에 남편이 주문을 했어요. 시월 십삼일 날. 근데 시월 십구일에 판매자로부터 취소를 당했어요. <laughs> 왠지는 몰라요. 어, 남편이 그러면서 안 좋은 소식이 있다고 저한테 이게 취소됐다고. 그래서 십구일 날 밤에 제이미가 십삼일 날 오더했다가 십구일 날 캔슬되고 엘레나가 십구일 날 밤에 캔슬, 캔슬된 날 밤이죠. 제가 <laughs> 얘를 그래서, 어, knitpicks 공홈에 들어갔어요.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오십구 점 구구 불로 행사 중이라 사실은 가격이 그렇게 엄청 비싸진 않았어요. 어, 남편은 그거보다 훨씬 더, 음, 배송비까지 해서 십오만 원이 넘는 가격을 내야 했었거든요. 이거 하나만. 근데 제가 가서 봤더니 세일 중이길래 이거를 어떻게 남편 있는 곳으로 배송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고 knitpicks를 취급하는 그냥 일반, 음, 뭐 얀 샵이나 다른, 음, 사이트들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찾아봤어요. 미국 내 사이트에서 찾아봤는데 배송비가 막 엄-, 좀 많이 붙더라고요. 삼십 불 가까이. 그런데 아깝잖아요. 너무 삼십 불이라니 이게 웬 말이야. <laughs> 그러다가 라이키 그 얀 스위프트도 좋다는 말을 듣고 저는 또 라이키 공홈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어, 공홈에서, 라이키 공홈은 판매는 안 하시고 이제 소매상을 어느 지역에, 어, 우리 취급하는 판매상들이 있다, 소매상들이 있다 하면서 그 링크를 쭉, 어, 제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럽에 <laughs> 어, 뭐 영국, 독일, 또 터키 뭐 이런 곳을 제가 소매상 사이트 링크 걸어준 거를 통해서 들어가 봐요. 남편 있는 나라로, 어, 배송을 하는지 유무와, 어, 배송비는 그럼 얼마가 붙는지 등등 했는데, 어, 많이 없더라고요. 그, 음, 직배송 해주는. 그리고 knitpicks 공홈에서는, 어, 얘가 직배송되는 곳이 미국, 캐나다, 그리고 영국 이렇게밖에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제가 있는 곳이든 한국으로, 어, 한국이든 남편이 있는 곳이든 직배송하는 게 여의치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직배송을 한다고 해도 배송비가 좀 많거나 그래서 아휴, 안 되겠다. 그냥 배대지를 쓰자. 그럼 배송대행 해주는 곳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전에 뭐 직구할 때, 어, 뉴욕걸스라는 사이트를 계속 사용해 왔었어가지고 했어요. 어, 결론은 <laughs> 새벽까지 막 진짜 온 세계 라이키, 어, 소매점과 knitpicks 소매점 <laughs> 사이트를 <laughs> 배회하다가, 음, 에휴, 뭐 이렇게까지 하니, 응? 응, 이거 뭐 이게 뭐라고. <laughs> 이쁘죠, 근데. <laughs> 이게 뭐라고. 음, 이쁘네요. 어. 이 오닉스 컬러를, 어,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얘는 버치우드였고, 어, 그다음에 라이키는 그 진한 갈색의 로즈우드였어요. 그래서 그 포니 바늘에 로즈우드를 생각하니까 어, 또 로즈우드가 너무 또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근데 고민 고민하다가 에휴, 그래도 이걸 사기로 했는데 하는 <laughs> 마음에 얘로, <laughs> 얘로 결정을 한 거죠. 최종으로. 어, 최종으로. 사실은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다가 막 지, 지치더라고요. <laughs> 밤 막 새벽까지 지치고 해서 라이키는 포기하고 다음에 뭐 얘가 부셔진다거나 했을 때 뭐 사든 다음으로 미루고, 첫 정을 내가 <laughs> 첫 정을 음, 준 이 니픽스의 오닉스 물레를 공홈에서 구입해요. 그래서 육십 불이죠. 오십구 점 구구니까 육십 불에 사고, 그 다음에 이 다 세일 품목이었어요. 이 얀볼도 clearance sale, 거의 이제 마지막 세일이라 반값이었고, 어, 이 양말실도, 어, 두 개 합해서 제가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칠 불, 팔 불, 어, 요렇게 팔 불 정도 됐고, 얘도 반값으로 한 십이 불. 음. 이거는 레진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플라스틱 같은 거겠죠. 음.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어, 미국 내, 음, 무료 배송은 팔십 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육십 불, 그 다음에 얘네들 해서 팔십육 불 뭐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자막으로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제가 이제, 어, 배대지를 음, 뉴저지에 있는 제 배대지 주소로 보내요. 음. 그러면 이제 뭐 이름이랑 주소랑 그 다음에 이 상품에 대한 정확한 이름, 뭐 사이즈, 대, 대략의 사이즈, 그리고, 어, 이미지, 어, 그 제가 구매한 사이트에서 그 페이지, 이 사진이 띄어지는 페이지 링크해서, 어, 붙여넣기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이미지만 따로, 어, 캡처해서 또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요런 이 아이템마다 그런 작업을 좀 해주면 돼요. 배대지 할 때는. 그리고 이제 오더 넘버, 주문 번호, 어, 주문 이제 결제창이 넘어가고 나면, 어, 공홈에서 자, 이게 너의 결제 내역이야, 뭐 주문 내역이야 해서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오더 넘버 있는 거 올리고 해서 쭉 이제 넣어야 할 것들을 넣고 이제 기다리면 돼요. 그러다가 어, 공홈에서 어, 이제 트래킹 넘버 있어. 배송이 시작할 때, 어, 뭐 우리 뭐 배송 조회 번호 이런 거 뜨잖아요. 그래서 트래킹 넘버를 복사해다가 그 배대지 사이트에 올려주면 이제 거기서 기다리는 거죠. 제품이 도착하기를. 도착하면 거의 바로 어, 출고를 해요. 배대지에서는 정말 빠르게. 그래서 어, 주문을 이십 일 날 새벽에 했는데 배송이 이십사 일 날 배대지에 도착하게 돼요. 그래서 이십사 일 날 출고됐다라는 문자를 제가 받고 오늘, 어, 어제 밤이죠. 이십칠 일 날 한국에 와서 세관 통관 다 끝났어 라는, 어, 진행 사항을 계속, 어, 추적할 수 있어서 확인하면서 오늘 아침에 우체국에서 배송을 받았어요. 어. 해외 직구를 할 때 그 저희 그 개인 뭐죠? 통관번호? 그런 거 넣잖아요. 그래서 그거 넣고 그 다음에 얘가, 어, 품목이 뭐냐, 얘가 무슨 화장품이냐, 의류냐, 뭐 가전제품이냐, 아니면 주방용품이냐, 아니면 뭐 스포츠용품이냐, 낚시냐, 뭐 이런 거, 스키냐, 뭐 <laughs> 정말 그 통관을 위한 이게 일반 통관인지 목록 통관인지, 어, 얘를 품목을 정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봐도 거기에 뜨개용품이라는 품목은 없어요. 그래서 장난감, <laughs> 장난감 일, 장난감 이, 장난감 삼, 어, 다 장난감으로 <clears throat> 골랐어요. 어. 장난감 맞잖아요. <laughs> 저희가 어? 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잖아요. 어. <laughs> 그래서, 어, 아무런, 어, 제재 없이 잘 왔어요. 음, 잘 와서, 어, 실도 이렇게, 어, 하나 감았어요. 어, 사실은 얘를 쇼를 뜨려고 샀는데 요새 소피 스카프가 너무 핫하잖아요. 그래서 한 볼을, 어, 소피 스카프, 어, 만들어 보려고 감아봤어요. 너무 잘 감겨요. 어, 잘 감기고 이렇게 저의, 음, 스위프트에 관련된 사연을 구구절절이 <laughs> 여러분께, 어, 들려드렸어요. 정말 공부를 이렇게 하지 그랬어. <laughs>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하지 그랬어. 음, 그렇답니다. 음. 제가 저번, 음, 영상에서 체리 에프오 해서 오겠다고 했는데 정말로 다음 영상에서는 꼭 에프오 해서 올게요. 에프오 안 하면 영상 안 올릴래요. <laughs> 어, 행복한 금요일 되시고요. 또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가을날 만끽하세요. 감사합니다.
야외 뜨개.
빨뛰기 골라고 다시 올려야 된다니까. 그리고 보면 몸만 이렇게 거기에서 <laughs> 내 몸도.
맞아, 얼음 얼음.